자, 4장에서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JSP의 아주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JSP가 어떤 동작 원리를 가지고 서비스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JSP를 간단하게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JSP와 servlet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절에서는 JSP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JSP가 어떤 과정에 의해서 동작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서 1장에서 간단히 알아봤던 내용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hello.jsp라는 JSP 웹페이지를 작성해 놨다라고 가정을 하도록 하죠. 자, 그리고 클라이언트에서 hello.jsp에 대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요청이 들어오게 되면 우선 servlet 컨테이너는 요청받은 servlet 객체가 servlet 컨테이너에 존재하는지 검사를 하게 됩니다. 검사를 해서 만약에 존재하지 않는다면 해당 JSP 파일을 찾게 됩니다. 이렇게 찾은 JSP 파일을 가지고 servlet 형태의 자바 파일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변환된 자바 파일을 이용해서 컴파일 과정을 거쳐서 클래스 파일을 만들게 되고, 클래스 파일을 이용해서 servlet 객체를 servlet 컨테이너에 로딩하게 됩니다. 이렇게 로딩된 servlet 객체를 이용해서 클라이언트로의 응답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JSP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JSP 파일을 작성해 놓게 되면 자동으로 servlet 자바 파일로 변환이 되고 컴파일까지 이루어져서 클라이언트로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JSP를 스크립트 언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JSP의 생명 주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servlet을 배울 때, 우리가 servlet을 구현할 때 HTTP servlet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여러분들이 servlet을 만들었죠. 이 HTTP servlet은 generic servlet이라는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만들어진 거고, 그리고 generic servlet은 servlet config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servlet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serializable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아서 만들어진, 즉 구현한 애가 바로 generic servlet 추상 클래스고, 그리고 이 generic servlet을 HTTP 프로토콜에 맞게 만든 게 바로 HTTP servlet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HTTP servlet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servlet을 만들었죠. 자, 이때 이 servlet이라는 인터페이스에는 servlet과 관련된 생명주기 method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즉 init method, 그 다음에 서비스 method, 그 다음에 destroy method.
이런 세 가지 method, servlet의 생명주기와 관련된 세 가지 method가 정의되어 있었는데요. Servlet이 init, service, destroy 요 세 가지 method에 의해서 동작하듯이 JSP도 마찬가지로 init, service, destroy 요 세 가지 method에 의해서 동작합니다. 우선 JSP의 init method는 JSP init이라는 이 method는 JSP에 대한 요청이 들어왔을 경우에 servlet으로 변환되어서 JSP init이라는 method가 호출되게 됩니다. 즉 처음에 JSP에 대한 요청이 들어왔을 경우에 딱 한 번 호출되는 method가 바로 JSP init이라는 method입니다. 그 다음에 JSP 서비스란 method는 클라이언트로부터 요청이 들어왔을 때 그 요청을 처리하는 method가 바로 JSP 서비스라는 method입니다. 그 다음에 JSP destroy는 servlet 객체가 메모리에서 제거될 때 호출되는 method가 바로 JSP destroy method입니다. 이렇게 JSP는 세 가지 생명주기 method에 의해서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우리가 JSP가 어떤 과정에 의해서 실행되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즉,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JSP 파일에 대한 요청이 들어오게 되면 JSP 파일은 servlet 형태의 자바 파일로 변환이 되고 그 자바 파일이 클래스 파일로 컴파일까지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JSP가 실행되게 되면 자바 파일과 클래스 파일이 생성되게 됩니다. 자, 이 두 개의 파일이 어디에 생성되느냐? 바로 여러분들이 설치한 Tomcat 디렉토리 밑에 보면 work라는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그 work 밑에 카탈리나 밑에 localhost의 웹 어플리케이션별로 JSP와 servlet 파일이 생성되게 됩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mcat 밑에 work 밑에 카탈리나 localhost 밑에 들어가 봤더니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작성한 웹 어플리케이션이 존재합니다. 자, mysample이라는 웹 어플리케이션 밑에 우리가 JSP 실습을 하고 있죠. 자, mysample 들어가 보니까 하위에 org, apache, JSP 밑에 보니까 자바와 클래스 파일들이 존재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자바와 클래스 파일의 파일 이름 형태는 JSP 파일 뒤에 JSP 파일 이름 뒤에 underbar JSP라는 이름이 붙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 디렉토리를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작성한 JSP가 어떻게 자바 파일로 변환됐고 어떻게 클래스 파일로 만들어졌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간단한 JSP 파일을 작성해서 어떻게 자바 파일로 변환이 됐고 클래스 파일이 만들어졌는지, 자바 파일은 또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JSP 파일을 작성을 했습니다. 뭐 JSP 파일은 우리가 간단하게 2장에서도 한번 살펴봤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간단한 JSP 파일이고요. 그 내용을 간단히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맨 첫 줄에 지시문을 작성을 합니다. 페이지라는 지시문을 이용해서 현재 JSP 페이지에 대한 content type이 무엇이고 그리고 인코딩 방법은 무엇인지를 이와 같이 기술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JSP 페이지 안에는 HTML 코드와 플러스 자바 코드가 같이 들어가 있죠. 이 자바 코드를 어떻게 작성했냐 하면 이렇게 꺽쇠 퍼센트 기호 안에 자바 코드를 작성을 하고 다 작성했으면 퍼센트 기호 꺽쇠 이와 같이 닫는 요 두 개의 기호 안에다가 JSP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 두 개의 기호를 우리가 scriptlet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scriptlet 안에다가 우리가 자바 코드를 작성을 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바 코드를 이와 같이 작성을 했습니다. 자, name이라는 변수 그리고 author라는 변수를 선언해서 각각 뭐 소설 같은 JSP, 이명진이라는 값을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JSP에는 표현식이라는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이 표현식은 뭐냐면 데이터를 출력하는 부분을 작성하는 게 바로 표현식입니다. 그래서 작성 형식은 자, 이렇게 JSP 시작 코드 써주고요. equal 기호 뒤에다가 출력하려는 내용을 써주고 그리고 퍼센트 기호 가로 scriptlet으로 닫아주면 됩니다. 그럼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뭐 변수를 썼다면 변수에 대한 값이 출력되게 되고요. 뭐 어떤 수식을 썼다면 수식에 대한 결과값이 출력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예제를 보니까 자, name이라는 변수의 값을 출력해라 라는 표현식을 작성을 한 겁니다. 자, 이와 같이 표현식을 작성을 했으니까 요 name이라는 변수에 들어가 있는 소설 같은 JSP라는 값이 출력되겠죠. 즉, 이 구문은 HTML 코드로 어떻게 변환이 되느냐, 소설 같은 JSP의 저자는 이명진입니다 라고 결과가 출력되게 됩니다. 자, 전체 JSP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JSP 코드는 아까 설명드린 것과 동일하고요. 자, 페이지 지시문 이용해서 content type과 인코딩 정보를 지정을 해줬고, 그리고 scriptlet을 이용해서 자바 코드 두 개의 변수를 선언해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현식을 이용해서 name과 author의 값을 출력하도록 작성을 했고요. 자, 이와 같이 작성한 코드를 mysample 디렉토리 밑에다가 basictest.jsp로 저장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한 웹페이지를 실행해 보면, 자, 실행 결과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소설 같은 JSP의 저자는 이명진입니다 라는 실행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JSP가 실행이 됐는데 자바 코드와 클래스 파일이 어디에 생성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톰캣 밑에 work, 카탈리나, localhost, mysample 밑에 org apache JSP 따라 들어가 보면 basic test underbar jsp.java 파일 그리고 이 자바 파일이 컴파일된 클래스 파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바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파일을 열어봤더니 자바 파일이 뭐 이와 같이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와 같이 작성된 servlet 형태의 자바 파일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한 servlet 파일이 JSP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방금 전에 작성한 JSP 파일이 자동 변환되어서 만들어진 자바 파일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맨 윗줄에는 자바 파일의 가장 맨 윗줄에는 패키지 선언과 그리고 자바 파일에 필요한 클래스들을 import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JSP 파일의 이름을 basic test.jsp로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만들어진 자바 파일의 이름은 basic test underbar jsp라는 클래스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basic test underbar jsp라는 클래스는 http jsp base라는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만들어진 애입니다. 근데 이 http jsp base가 뭘 상속받았냐면 바로 http servlet 클래스를 상속받은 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HTTP servlet을 상속받아서 HTTP JSP base 클래스를 상속받은 servlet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underbar JSP 서비스 method가 존재합니다. 자, JSP의 생명주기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JSP init method, 그 다음에 underbar JSP 서비스 method, 그 다음에 JSP destroy method, 이렇게 세 가지 생명주기 method에 의해서 실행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클라이언트로부터 요청이 들어오게 되면 JSP 서비스라는 method가 호출되어서 servlet이 수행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래서 자바 파일에 보면 underbar JSP 서비스라는 method 안에 실제 수행되어야 되는 코드들이 바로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underbar JSP 서비스라는 생명주기 method에 두 개의 매개 변수, 즉 우리가 servlet에서 배운 HTTP servlet request와 HTTP servlet response 객체를 가지고 매개 변수로 가지고 underbar JSP 서비스라는 생명주기의 두 번째 실행 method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 안을 살펴보면 우선 첫 번째로 내장 객체라는 놈이 선언되어 있습니다. 이 내장 객체는 뭐냐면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JSP에서 선언하지 않아도 쓸 수 있는 객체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내장 객체라 그러는데 사실 선언하지 않아도 쓸 수 있는 객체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자동으로 변환된 자바 파일 안에 저절로 내장 객체 선언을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선언하지 않고도 쓸 수 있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장 객체 선언 부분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장 객체 초기화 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리가 만든 JSP 파일은 HTTP servlet 클래스를 상속받은 HTTP JSP base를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자바 파일이 만들어졌고 그 자바 파일의 안에는 JSP 수행을 위한 underbar JSP 서비스 method가 정의되어 있으며 그 안에 바로 실행되어야 될 JSP 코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구조로 바로 자동 만들어진 servlet이 코드가 이루어지게 되죠. 자, 그럼 계속 이어서 한번 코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JSP 코드를 요 오른쪽에 있는 화면처럼 작성을 했습니다. 자, 페이지 지시문, HTML 코드, 그리고 scriptlet을 이용해서 JSP 코드, 그리고 표현식, 그리고 HTML 코드, 이와 같이 JSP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작성한 JSP 코드는 실행되어야 될 코드들이죠. 자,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servlet의 underbar JSP 서비스라는 method 안에 요 코드가 그대로 변환되어서 들어가 있게 됩니다. 자, 그 안에 코드들 어떻게 매핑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페이지 지시문에 지정된 content type과 인코딩에 대한 정보는 servlet에, 즉 HTTP servlet response 객체의 set content type이란 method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servlet에서 배운 method죠. 자, 그 다음에 HTML 코드는 out이라는 클라이언트로의 출력 객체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출력문으로 프린트 구문으로 작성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scriptlet은 그대로 요 안에 내용만 자바 파일로, 자바 코드로 변환이 되게 되죠. 그 다음에 표현식 역시 출력 구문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출력 구문, 아웃을 이용한 프린트 구문으로 변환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HTML 코드 역시 출력문으로 변환되게 되고요. 자, 우리가 JSP 코드를 작성을 한 게 실제 servlet으로 변환된 자바 파일과 어떻게 변환되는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와 같은 내용을 살펴볼 때 JSP의 기반은 뭐다? 바로 servlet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servlet을 잘하면 JSP도 잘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JSP를 작성을 해보고 JSP가 어떻게 servlet으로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servlet 안에 코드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당장 이 코드를 조금 이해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뒤에 차근차근 JSP를 보다 심도 있게 설명하면서 servlet으로 변환된 코드 또한 제가 한 부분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